하나님 아버지, 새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는 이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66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하나님 말씀 골로새서 3장 20절 21절입니다. 신약 성경 327쪽입니다. 3장 20절 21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아멘. 네, 먼저 본문에 나오는 자녀라는 단어는 어린 아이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권위 아래에 있어야 하는 미혼 자녀를 모두 포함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순종할 때 모든 일에 순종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든 다 순종하라는 뜻이 되는데요. 사실 이 모든 일에보다 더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뒤에 나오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는 표현입니다. 주 안에서라는 말은 이를테면 수학식으로 말하면 전체 내용을 다 이렇게 싸고 있는 괄호 같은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 안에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하고 이렇게 이루어지고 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자녀들이 모든 일에 순종하도록 요구를 받는 궁극적인 이유는 당연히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데 목적이 있지만 그보다 더 원천적으로 이 관계가 주님 안에서 건강하도록 하는 데 진정한 목적이 있습니다. 주 안에서 기쁘게 한다라는 말에서 이 기쁘게라는 말이 어디에 해당되는가는 누구를 기쁘게 하는가에 대한 해석이 필요한데요. 첫째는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이지만 여기에 나오는 에우아레스톤이라는 이 표현 자체가 특징이 있습니다. 이 표현은 신약 성경에서 전부 하나님에게만 사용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라는 뜻이죠. 자식이 부모한테 효도하는 일은 결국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하는 일이다라는 해석이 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러면 당연하다는 듯이 앞에 표현하지 않아도 하나님에 대한 것이구나 라고 하듯이 성경에 나오는 이런 기쁘게 기쁘시게 라는 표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만족스러울 정도로 라는 뜻입니다. 자식이 부모한테 효도할 때 어느 정도 해야 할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 정도면 좋구나 라고 할 정도로 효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에게 순종하여 부모를 흡족하게 하는 것과 하나님을 흡족하게 하는 것 중에 어느 게 더 높은 수준이 되겠습니까? 당연히 후자가 되겠지요. 그러면 내가 부모에게 잘해야지 라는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흡족할 만한 수준으로 부모에게 순종해야 한다는 내용이 오늘 말씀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종하는 자는 자기 부모를 대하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흡족해 하실 만큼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부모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사실은 어린 자녀는 없지요, 우리는. 그런데 우리도 이 말씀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고 자녀와 자손들에게도 이 말씀의 의미를 가르칠 기회가 있을 때 반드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이 흡족해 할 만큼이라는 의미라는 것을 정확히 설명하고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21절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지난번에 로마의 가장에게는 절대적인 주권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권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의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면 아비가 자식을 노엽게 하는 것은 사실 대수롭지 않은 일입니다. 모든 권한이 아버지에게 있기 때문에 아비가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지요. 하지만 성경에는 그럴 수 없다라고 합니다. 노엽게 하지 말라는 말은요, 열받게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하면 자식이 분노하게 될까를 생각하지 못하면 이 부분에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적인 기술을 좀 빌리자면, 첫째, 부모는 일관성 없는 말을 하는, 자식은 일관성 없는 말을 하는 부모를 보면 굉장히 분노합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말하는 것에 분노합니다. 세 번째, 자식을 독립된 인격체가 아니라 소유물 취급할 때 분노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을 때도 분노합니다. 다섯 번째, 말을 들어주지 않는 것이 반복되어도 분노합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식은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낙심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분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절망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부분에 대하여 절망하겠습니까? 내가 믿고 의지할 부모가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자식은 받아들인다라는 뜻이죠.
여러분, 사랑하는 자식이 부모를 믿고 의지할 대상으로 여기지 않고 단절되었다라고 받아들이게 되면 결국에는 부모가 절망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을 자식에게 먼저 겪게 하고 돌아서 자기에게 겪도록 만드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모는 자식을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윗사람 아랫사람이니까 아랫사람은 윗사람 말 듣고, 그런 논리는 성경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논리는 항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그 안에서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에게 권위적일 수도 없고 일방적일 수도 없습니다. 특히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자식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식들이 분노할 수 있는 지점들을 반복적으로 만들지 않도록 말에 행동에 각별히 주의하시고 존경받을 수 있는 부모요 어른이 되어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모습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지혜롭고 또 선한 말과 행동이 여러분의 가정을 행복하게 하고 그 가정의 행복이 바로 여러분의 기쁨입니다. 신앙적인 삶을 통해서 이런 모습들이 여러분의 가정 속에 더 아름답게 구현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가정이 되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삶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대로 다 지킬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때도 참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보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삶의 모습으로 그렇게 귀한 가정을 세워가는 부모요 어른으로 살아가기 원하오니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귀하고 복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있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